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목소리를 내어봤어요. 편집이 하도 힘들어서. <laughs> 자, 오늘은 예전에 영상을 안 올린 건데 그게 2층이 되어 있어가지고 또 영상을 올립니다. 자, 그러면 2층 먼저 소개할게요.
처음부터 그대였죠.
이거 안 찍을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해버렸어요.
나에게 다가올 한 사람,
네, 윤기도 있고 또 탱글탱글하고 쫀쫀하고 단면도 잘 되고 그냥 만능 점토 같아요.
단 한 번의
점토. 만능 점토.
내 눈빛이
자, 그러면 1층을 만나보시죠.
말을 하죠.
되게 잘 흘려져. 되게 물 같아서 손에 조금씩 묻어요.
바람처럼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길 바래요.
이거는 100% 대출처이고요. 제가 직접 연구해서 한 거예요.
바보처럼 먼저
물론 다른 분이 올렸을 수도 있는데
말하지 못했죠. 할 수가 없었죠.
근데 저는 그거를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럼 둘이 섞어볼게요. 되게 좋을 것 같은데.
You are my everything.
색깔마저 다르죠?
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
위에 거는 아이클레이예요. 아이클레이. 방법은 까먹어서 못 올릴 것 같고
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
얘도 떨어뜨려. 아직 방학이 아니라서 그 시간표대로 안 했습니다.
단 하나의 사랑.
이번 주 금요일에 방학이고요.
You are my everything.
되게 좋아요.
안개 속에 피어나는
유통도 잘 되고 이게 손에 조금씩 묻으니까 색은 다르지만 되게 액체됩니다.
하얗게 물들은 그대 모습,
넣어볼게요. 이 정도 꺼냈는데 너무 많은 것 같아.
한순간에 내게
색깔도 다른데 이 정도만.
심장이 멈출 듯 다가와 버렸죠.
자, 섞어줄게요.
You are my everything.
다음 날엔 2층 안 볼 수도 있겠네요.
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.